샬롬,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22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. 그들은 에봇 안에 받쳐 입는 겉옷을 모두 청색으로 짜서 만들었습니다. 그 옷의 중앙에는 머리 들어갈 구멍을 냈고 구멍 둘레에는 깃 같은 것을 대 찢어지지 않게 했습니다. 또 옷의 밑단에는 청색실, 자주색실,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석류를 둘러 달고 또 순금으로 된 종을 만들어 밑단의 석류 사이사이에 달았습니다. 곧 겉옷 밑단을 빙 돌아가며 금방울 하나, 석류 하나, 금방울 하나, 석류 하나를 교대로 달아 제사장 일을 할 때 입게 한 것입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. 그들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입을 속옷을 고운 베실로 짜서 만들고 고운 베실로 관과 두건과 속바지도 짜서 만들었습니다. 또 고운 베실, 청색실, 자주색실, 홍색실로 수를 놓아 띠를 만들었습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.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그 위에 인장을 새기듯 여호와께 거룩이라고 새겼습니다. 그리고 패에 청색 끈을 달아 관에 고정시켰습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. 아멘. 오늘 말씀은 에봇 안에 받쳐 입는 긴 겉옷과 속옷, 두건, 관, 세마포 속바지들, 또 띠와 관 전면에 달았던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긴 거룩한 패를 만들었다는 기록입니다. 역시 이 모든 것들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습니다. 긴 청색 겉옷의 밑단에는 방울을 달았는데 이 방울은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뵐 때 그 생사 여부를 알 수 있는 역할을 했습니다. 그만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우리의 존재 자체로는 결코 감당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제사장은 관 전면에 순금으로 만들어 단 거룩한 패에 여호와께 거룩이라 새겨넣고 항상 그것을 유념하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늘 살펴야 했습니다.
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언제 죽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것이 하나님의 지극하신 거룩하심을 마주대하는 인간의 모습입니다. 그러면 인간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다다를 수 있는가? 절대 그럴 수 없음에도 제사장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대로 그 직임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알 수 있는 증거가 됩니다. 하나님께서 규정해 주신 방법대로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와 사랑을 입었다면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유일한 구원의 길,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녀가 되었습니다. 할렐루야.
내 힘이 되신 여호와여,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. 주 나의 반석, 나의 요새, 날 건지시는 나의 하나님, 찬송 받으실 여호와여, 내가 주께 아뢰나이다. 주 나의 방패, 나의 산성, 내 피할 바위, 또 나의 구원.